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저는 이번에 충남에 합격한, 어, 사람입니다. 이번에 저는 그 삼수로 합격을 했고요. 그리고 충남에 컷 육 점 삼삼 높게 일 차 점수 받고선 합격을 했는데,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교육학은 십칠 점이었고 전공은 오십오 점 받았습니다. 어, 제가 초수랑 재수 때는, 어, 마이너스 한 이십삼 점? 그리고 또 재수 때는 한 십 점 이렇게 마이너스로 받아서 저는 합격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평생 동안. 근데 선생님들도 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정팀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면, 저는 우선 제가 무엇을 틀렸는지 확인을 먼저 했어요. 근데 보니까 어려운 문제는 맞았는데 오히려 정말 쉽거나 평이한 문제는 제가, 어, 틀리는 거예요. 아니면 헷갈려 해서 틀리거나. 그래서 기초가 되게 부족하다는 것을 느껴서 기초를 탄탄히 잡을 수 있는 서정팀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통이 선생님과 잘 된다는 점이었는데, 어, 모르는 문제가 생기거나 또는 궁금한 점이 있을 때 제가 인강을 들었었는데요. 물어볼 곳이 마땅치가 않았어요, 그때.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선생님들과 소통이 잘 될까 생각을 하던 중에 저도 합격 영상들을 다 찾아봤었는데 서정팀 선생님들이랑은 소통이 바로바로 빠르게 카톡으로 된다는 점을, 어, 이야기를 듣고선 이 점에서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제가 서민정 선생님께 문자를 드리면 바로 전화가 왔었고요. 그리고 너무 길게 보내도 선생님께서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일주일에 하루 일, 일요일만 쉬었고요. 월화수목 금토 여기까지는 열한 시간씩 공부를 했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서부터 열두 시까지 아침 공부를 하면서 교육학은 두 시간을 꼭 잡으려고 했었고요. 그때 이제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백지 쓰기랑 그리고 인출을 목적으로 했었습니다. 그리고선 점심을 저는 두 시간을 줬어요. 왜냐면 그때라도 안 쉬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막 장기전이다 보니까 쉼이 꼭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두 시서부터 다시 공부를 시작을 해서 여섯 시까지 네 시간을 또 했습니다. 이제 그때는 서양을 하거나 국악을 하거나 이렇게 반반씩 돌아가면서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녁 시간이 오면 또 두 시간을 쉬었어요. 왜냐하면 그대로 달리면 그 다음날에 공부가 안 돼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덟 시간 이상 공부를 하면 정말 힘들거든요. 중간에 꼭 쉼을 주셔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여덟 시서부터 열한 시까지 세 시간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열한 시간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구월부터는 이 주일에 한 번씩 쉬었어요. 왜냐하면 공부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모의고사를 보다 보니까 제가 부족한 부분이 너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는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쉬었습니다. 그리고, 음, 저는 맨 처음에는 이해 없이 무조건 다 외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선생님들께서는 어떠한 키워드가 딱 나왔을 때 그 키워드에 해당하는 모든 내용들이 머릿속으로 다 생각이 나셔야 되거든요. 근데 혹시 저처럼 이해 없이 무조건 다 외워. 우선, 우선 백지 쓰기 다 해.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들이 있다면 그게 아니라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음, 그냥 백지 쓰기 하는 것보다는 설명을 하면서 해주는 게 정말 좋거든요. 그 유튜브에 어떤 변호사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선생님이 하는 말씀이 할머니한테 설명을 해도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 내가 설명을 할 수 있다면 이건 이해가 된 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강아지를 앞에다 앉혀놓고서 강아지한테 계속 설명을 했거든요. 내가 이해한 걸 알겠니? 이러면서. 근데 모르죠, 이 친구는. <laughs> 아, 하지만 알겠지? 이러면서 계속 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집 방에서 했는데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면 바로 옆에 침대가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스터디 열심히 활용을 하고 매 시간, 그러니까 한 네 시간에 한 번씩 스터디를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초수랑 재수 때는. 근데 삼수 때에는 스터디를 할 이유가 사실 없었어요. 왜냐면 다 했었기 때문에. 근데 처음에는 스터디 활용을 많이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근데 스터디를 선생님들이 잘하는 거를 활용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꾸준히 안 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나타낸 말, 빠르기 말 이런 거를 스터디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개론서, 개론서를 문제 내기 스터디 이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저는 그 서양 음악을 공부를 했을 때는 유튜브를 많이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어, 선생님의 그 음악 계속 쳐주시잖아요. 그거를 계속 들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강의를 또 다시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 재수강 이렇게 쓰는 칸에 가가지고 한 번 더 수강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해서 한 두 번 이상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국악은 어, 서민정 선생님 교재에 있는 거를 토시 하나 안 빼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모든 걸 다 가져가려고 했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좀 모르겠다 싶은 부분들은 국악 개론, 그리고 국악 통론, 그리고 예고 교과서 이거를 활용을 하고 국악 사전도 하나하나 다 이렇게 쳐서 봤습니다. 예를 들어 뭐 침향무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할 때는 국악 사전에 들어가서 침향무 치면 모든 게 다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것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교로는 제가 혼자 독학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좀 다를 수 있지만 저는 빈칸 채우기를 스스로 만들었었어요. 어, 책에 빨간 색깔 어떤 형광펜을 칠하면 그 파란색 종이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초록색 종이. 그러면 안 보이거든요. 그 빨간 글씨가. 그러면 그거를 이제 계속 맞춰가면서 그 빈칸을 채웠던 것 같아요. 아니면 그 앱, 그 태블릿 피씨 있으시면 그걸로 빈칸 만들어서 하셔도 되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빈칸을 아무데나 마구잡이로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그 말이 잘 안 통하는 부-, 그러니까 안 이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다 빈칸을 채우면 계속 못 맞추거든요. 그러면 어, 나 이거 왜 못하지? 그러면서 자기 효능감이 점점 떨어져요. 아, 그럼 나 이거 안 해. 이렇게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빈칸은 최소한으로 처음에는 최소한으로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과정은 저는 이공일오랑 이공이이 전체 다 외웠는데요. 노래로 외웠거든요. 근데 노래로 외울 때도 그걸 카테고리로 조금 묶으시면서 외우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이공일오의 중학교 성취 기준이다 하면, 어, 소녀시대 노래로 이걸 중학교를 묶어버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니면 고등학교 성취 기준은 뭐 엑소 노래로 하겠다. 요즘 아이돌은 아니지만요. 그리고 <laughs> 이공이이는 뭐 라이즈 노래로 이제 중학교 이렇게 하고, 뭐 다른 뭐 아이브 뭐 이런 뭐 그런 노래로 이렇게 하거나, 왜냐면 다 다른 걸로 한 번 했었는데 무슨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딱 카테고리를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준비할 때에는 제가 이월부터 여름 한 유월까지는 피아노를 세 시간씩 쳤어요. 그러니까 그 열한 시간 동안 공부를 할 때 세 시간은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찐 공부는 열한 시간이 아니었던 거예요, 사실. 실기 연습을 하느라. 그리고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한 시간에서 한 두 시간 정도 했고, 구월 이후로는 실기에서 우선 손을 뗐습니다. 그때는 구월 이후부터는 실기 연습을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들. 제가 초수 때 조금 어, 안 좋은 점수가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끝까지 실기를 끝까지 가져갔어요. 왜냐면 실기할 때 재밌었거든요. 그때만 이제 노래 부를 수 있는 저의 힐링 시간이었기 때문에 막 하다가 보니까 어, 공부가 조금 부족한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꼭 시간을 지금 열심히 하시고 막판에는 조금 이렇게 놓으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충남은 악기를 보는데요. 이번 연도부터는 국악기로 바뀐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우선 전공이 판소리이기 때문에 악기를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왜 충남을 봤냐 하면 이번에는 꼭 붙고 싶었어요. 저는 원래 서울만 치다가 어, 무조건 붙어야 된다. 그래서 열심히 이제 찾아보던 중에 아, 충남이 많이 뽑네? 그럼 해야 되는데 악기를 뭘 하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단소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단소를 우선 잡진 않았습니다. 우선 일 차 공부할 때는 잡진 않았고 그냥 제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 중인무항태 그 정도만 생각을 하고 가져간 다음에 일 차가 끝난 뒤에 레슨을 받았는데요. 혹시 선생님들께서 충남을 보실 선생님들이 있으시다면 어, 근데 악기를 할 것도 없다. 자기는 성악 전공이고 피아노 전공이고 작곡이고 이론이고 이렇다 하시면 지금부터 단소를 하셔야 돼요. 근데 저는 추천드리는 게 저는 세령산을 불었는데요. 세령산이 어, 왜 추천드리냐면 두 줄씩 그게 어, 계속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일 장 두 줄, 이 장 두 줄, 삼 장 두 줄이 그러니까 총 한 네, 다섯 각이 있으면 한두 각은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거를 연습할 필요는 사실 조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도 단소를 생각하시면 세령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청음은 음, 제가 원래 서울을 준비했었기 때문에 청음에는 조금 자신은 있었지만 생각보다 좀 어렵게 나왔던 것 같아요. 충남도. 템포도 빨랐고요. 그리고 리듬도 어, 박자가 되게 다양했었습니다. 어, 나오는 거는 처음에 일에서부터 여덟 마디를 들려주고 그 다음에 일, 이, 일, 이, 일, 이, 삼, 사, 삼, 사, 삼, 사, 오, 육, 오, 육, 오, 육, 칠, 팔, 칠, 팔, 칠, 팔 하고 일에서부터 팔 마디 쭉 다 들려주고 끝났어요. 네, 이렇게 처음은 했었고요. 그리고 장구 이 민요는 제가 판소리 전공이다 보니까 예전서부터 이 민요 레슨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따로 연습은 네, 안 했었고요. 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음, 제 슬럼프를 어떻게 탈출했는지 선생님들께서 지금은 슬럼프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름에 하, 다들 막 놀고 이러는데, 그리고 또 벚꽃 휘날릴 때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때 슬럼프가 처음에 오는데 저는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초수랑 재수 때는 운동을 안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작년 일월쯤에 부모님께서 제 얼굴을 보시고선 운동을 다니는 게 좋겠다. 그래서 어? 왜? 이랬더니 지금 얼굴이 좀비다 막 이랬어요. 그래서 아, 그런가? 그래서 근데 운동을 하면 돈이 들잖아요. 처음. 그게 가장 고민이었어요. 돈이 드는데 굳이 힘들게 내가 운동을 해야 되나? 하면서 처음에는 한강을 뛰었는데 그렇게 한강을 뛰다 보니까 뭐 힘든 날에는 아, 내일 뛸까? 아, 그러면 뭐 내일 모레 뛸까? 하면서 계속 미뤄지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돈을 조금이라도 지불을 하고 그냥 나가게끔 하고선 땀을 흘리는 게 훨씬 건강에도 좋고 끝까지 십일월까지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이 끝이 아니에요. 선생님들 이월까지, 이월까지 하셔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시험을 계속 이 차까지 하시려면, 근데 이 차 준비가 정말 힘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약 이번에 공부 안 했으면 이 차까지 달려갈 수가 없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슬럼프 때는 또, 어, 밥을 먹을 때 두 시간 동안 저는 무한도전을 이렇게 챙겨보거나 아니면 나 혼자 산다? 정말 혼자 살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보면서 아, 나 제발 혼자 살게 해줘 이러면서 어, 나 혼자 산다 보고, 또는 아이돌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돌 영상을 좀 찾아보면서 음, 내가 나중에 합격하고 저 친구 저 공연 보러 가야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선 제가 공부를 했었을 때 어떤 개론서를 봤는지 말씀드리면, 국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악 개론, 국악 통론, 그리고 예고 교과서 이렇게 봤고요. 서양은 들배, 그리고 민은기의 서양음악사, 그리고선 그라우트는 포기를 했어요. 읽다가 도저히 어, 판소리인 저한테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모르겠는 부분만 발췌를 해서 읽었고, 근데 그라우트를 굳이 읽어야 할까 싶어요. 왜냐하면 정혜원 선생님 아예 수업이 그라우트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굳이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음악교육의 기초, 그리고 음악교육학 총론을 읽었고요. 그리고 우선 교과서는 모든 교과서를 다 봤었습니다. 이공일오 교과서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터디를 말씀드리면 저는 매, 매일, 일요일 빼고 매일 피아노 스터디를 다섯 개씩 올리는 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 시간씩 연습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면 다 같이 들으니까 세 명씩 했는데 그분들이 제 거를 듣고 있다는 생각에 틀리면 다시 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많이 그때 실력이 많이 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밴드를 활용하셔서 녹음을 올리시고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장 힘들어가지고 기상 스터디를 많이 활용을 했는데요. 기상 스터디는 정말 어, 의미 없이 해도 됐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십 분 동안만 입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면 저는 잠이 깨더라고요. 그래서 교육학 그냥 말하기 스터디나 아니면 음, 음악 교육의 기초, 음기초 계속 읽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말하는 거 또는 나타낸 말, 빠르기 말 퀴즈를 냈었습니다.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뭐 이렇게 뭐 모데라토 그러면 뭐 보통 빠르게 이렇게 말하는 스터디를 했었어요. 그리고선 어, 개론서도 각 단원별로 이렇게 나눠서 각각 문제 내기 스터디를 했었는데 그것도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스터디원이 중요하다는 생각하는 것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문제가 저는 뭐 세 문제를 냈지만 어떻게 보면 아홉 문제, 열 문제 이상까지 네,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복기하는 스터디도 예전에 했었어요. 수업이 끝나고선 어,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여기 있으신 분들이랑 같이 해도 되고 아니면 인강 선생님들은 카페에 인강 올려서 오늘 강의 들은 거를 천천히 복기를 해보자. 근데 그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왜냐면 한 두 시간, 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복기를 하면서 복습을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 때에는 어, 수업 실연을 하는데 제가 그 점수를 보니까 저도 확인해봤는데 이 차 실기가 충남은 칠십 점 만점이었는데 오십팔 점 칠삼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막 낮은 점수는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 단소로 하셔도 될 것 같고 제 점수를 보니까. 그리고 수업 실연은 십오 점 만점에 십오 점 받았고요. 심층 면접은 십오 점 만점에 십삼 점 칠삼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업 실연을 저는 그 대면 스터디랑 비대면 스터디를 했었는데요. 대면 스터디는 경기 그리고 인천 선생님들이랑 했는데, 어, 저희가 이십 분 수업 시간인데, 어, 이십 분에 맞는 지역 선생님들을 골라서 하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 차 때 가면. 그래서 아무 지역 선생님들이 이렇게 골라서 하는 것보다는 좀 내 지역과 비슷한. 근데 그렇다고 같은 지역끼리 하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만날 수도 있고, 그리고 피드백이 조금 적어질 수가 있거든요. 진실된 피드백을 받길 원하신다면 다른 지역 선생님들이랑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다, 비대면 스터디는 밴드에 일주일에 한두 개씩 올리는 스터디로 했었습니다. 그리고서 끝나고선 피드백을 해주면서 이십 분 동안 어, 어떤 걸 고쳐야 되는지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면접도 정말 중요한데요. 이것도 대면이랑 비대면을 함께 했는데 저는 평가원이었기 때문에 어, 그 이 차를 이제 붙고 나서는 평가원 선생님들이랑 같이 했었습니다. 네, 구글 미트로 진행을 했었는데 그것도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이렇게 공부를 했고요. 감사합니다.